자, 정약용의 보리타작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 엄마한테 엄마 나 지금 아프다 결석 안 될까요? 이러면 뭐. 여러분 안녕, 짱아쌤이에요. 아, 오늘은 여러분이 조금 어려워하는 한시를 소개할 건데 바로 정약용의 보리타작이에요. 보리타작. 제목에 나오듯이 보리타작, 한자로 타맥행이라고 하지. 타맥, 타가 두드리는 거고 맥은 보리야. 행은 한시의 종류 중에 하나야. 행이라고 하는 종류인데 지금은 한시가 수능에 문제로 나오더라도 어때? 한자가 안 나와. 그냥 해석된 거 쭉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원문이 옆에 나오더라도 그냥 아 이게 한시였구나 그 정도만 알면 되고 한시의 형식적인 부분은 문제 안 내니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자, 정약용의 보리타작은 한시 중에서도 어, 모의고사도 그렇고 또 문학 교과서에 다 수록돼 있고 좀 중요한 작품으로 많이 다뤄지고 있지.
보리타작. 새로 거른 막걸리 젖빛처럼 뿌옇고 큰 사발의 보리밥 높기가 한자로세. 밥 먹자 도리깨 잡고 마당에 나서니 검게 탄 두 어깨 햇볕받아 번쩍이네. 옹해야 소리내며 발맞추어 두드리니 삽시간 보리 나달 온 마당에 가득하네. 주고받는 노랫가락 점점 높아지는데 보이는 이 지붕 위에 보리 티끌 뿐이로다. 그 기색 살펴보니 즐겁기 짝이 없어 마음이 몸에 노예되지 않았네. 낙원이 먼 곳에 있는 게 아닌데 무엇하러 벼슬길에 헤매고 있으리요.
자, 그러면 이 보리타작이 왜 중요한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보리타작이라는 이 작품은 정약용이 썼단 말이야. 여러분 정약용 하면 뭐가 떠올라? 다산 정약용 아이가. 실학사상의 대가라고 하고 벼슬도 했다가 유배도 가고, 근데 많은 세월을 유배를 가서 살았는데 거기서 또 책을 뭐 오백 권 넘게 썼다. 이걸로도 유명하다 아이가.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의 학문적인 업적을 떠나서 이 사람이 굉장히 많은 작품도 쓰고 그 작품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했는데 그, 그것이 시사하는 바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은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뭐 어려운 말로 이 말 한다 해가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야.
가진 자의 사회적 책무성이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노블레스, 노블 이런 거 들어봤다 애가. 자, 기득권, 가진 자들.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진 사람들이 어, oblige라는 건 obligation, 어, 책무, 책임 이런 거야. 사회적인 책임이라는 거야. 기업들이 사회적으로 자신들의 이익을 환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정말 가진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또 뭐 배운 사람들, 많이 배우신 분들이 사회적으로 어떤 봉사를 하거나 자신의 지식을 공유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 배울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듯이 정약용의 보리타작이라는 걸 통해서 어, 조선시대의 양반으로서 정약용은 우리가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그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무슨 말이냐면 이 보리타작을 보게 되면 그때 당시만 해도 사실 우리가 사농공상이라고 했어. 뭐 어찌 보면 농업이 사 바로 밑에니까 두 번째로 그래도 뭐 인정받았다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양반들의 입장에서는 농사라는 거에 대해서 그냥 자기들을 먹게 해주는, 배부르게 해주는 수단일 뿐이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농업, 그 노동이잖아 일종의. 그것에 대한 가치를 별로 쳐주지 않았다는 거야. 그런데 정약용은 실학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자기가 그때까지는 몰랐던 것을 어, 그 농민들의 모습을 통해서 인식하게 되었다는 거야. 깨달음을 얻은 거지. 자, 그럼 작품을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새로 거른 막걸리 젖빛처럼 뿌옇고 큰 사발의 보리밥 높기가 한자로세.
자, 막걸리라든가 뭐 사발, 보리밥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평민들의 삶의 어떤 소재를 작품 속에 끌고 들어왔다는 거야. 굉장히 사실적이지. 그 이전에 양반들이 어떤 한시에서 보여주는 그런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시어들이 아니라는 거야.
밥 먹자 도리깨 잡고 마당에 나서니 검게 탄 두 어깨 햇볕받아 번쩍이네.
이 자체가 바로 뭐냐 하면 뭐 우리가 생각하면 뭐 어깨, 어깨가 뭐 번쩍인다, 뭐, 뭐 우락부락 이렇게 뭐 보디빌딩하고 뭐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농사하는 그런 농부들의 건장한 모습을 통해서 이미 건강성을 확인을 했다는 거야. 어, 그리고
옹헤야 소리내며 발맞추어 두드리니 삽시간에 보리나달 온 마당에 가득하네. 주고받는 노랫가락 점점 높아지는데 보이느니 지붕 위에 보리 티끌 뿐이로다.
자, 옹해야 소리내어서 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야. 노동을 굉장히 즐겁게 한다는 거, 그리고 협동으로 한다는 거지. 그렇게 공동 노동을 하는데 삽시간에 보리나달이 마, 마당에 한가득하고 어, 그 노랫가락이 점점 높아지면서 즐겁게 일을 하더라는 거야.
그 기색 살펴보니 즐겁기 짝이 없어.
마음이 몸의 노예 되지 않았네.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야. 그 기색 살펴보니 즐겁기 짝이 없다. 매우 즐겁다는 거야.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힘들게 보이는 일인 것 같은데, 특히 양반인 정약용이 봤을 때는 너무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 기색을 살펴보니까 자, 너무 즐겁게 하더라는 거야. 그리고 마음이 몸의 노예 되지 않았네. 이거 굉장히 중요해. 마음이 몸의 노예 되지 않았네. 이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하는 데 있다. 얘가 마음이 몸의 노예가 됐다. 이건 나쁜 거야. 마음이 몸의 노예가 되지 않았다는 게 긍정적인 거지. 뭐냐면 이런 거다. 어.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어때? 아, 학교 가기 싫어. 막 학교 가기 싫으면 어떡해? 엄마한테 엄마 나 지금 아프다 해라. 전화 좀 해, 전화 좀 이래갖고 쌤한테 전화해갖고 막 아이고 우리 애가요 뭐 자고 일어났더니 너무 몸살 기운이 있어갖고 그런데 학교 좀 오늘 뭐 좋대 뭐 아니면 결석 안 될까요? 이러면 뭐 병원 가가지고 확인서 끊어가내고 이러면서 안 가는 경우도 있다는 거야. 맞지? 여러분 그런 경험 있잖아. 자, 그런 게 바로 마음이 몸에 노예됐다는 거야. 근데 그 마음이 원하는 대로 욕망대로 따라가다 보면 자신의 본질을 잊고 어? 자꾸만 자기가 원치 않는 것으로 이끌려 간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무슨 말이냐면은 어, 마음이 몸의 노예 되지 않았다라는 것은 몸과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열심히 어, 노동을 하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정약용 여기서 깨달음을 얻는 거야.
낙원이 먼 곳에 있는 게 아닌데 무엇하러 벼슬길에 헤매고 있으리요.
어, 실제로 정약용은 유배 가기 전에 있잖아. 오랫동안 뭐 과거 시험을 준비하고 벼슬에 나아가고 이러한 과정들을 겪으면서 자신도 실학사상가이긴 하지만은 뭐 벼슬, 어찌 보면 권력이라 할 수 있지. 그걸 추구하는 삶을 살았는데 지금 보니까 어떻다는 거야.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힘들게만 느껴지는 농사일인데도 굉장히 즐겁게 하는 걸 보니까 어, 내가 그렇게 벼슬길만 추구했던 것이 한 번 더 반성하게 되고 내 삶을 돌이켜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생각하게 되었다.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 다시 앞부분으로 돌아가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란 말을 했는데 과연 지식인, 어, 가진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사실은 어, 그렇다고 해서 정약용이 자기 자신이 농사를 지은 건 아니야, 그지? 하지만 그런 노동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비록 자기보다 못 배운 사람들이고 계급이 낮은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은 바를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볼 줄 안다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문학수다 맨 첫 시간에 윤동주에 대한 얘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잖아. 어, 일제강점기에 일본 유학을 간 사람들은 굉장히 많았지만 대부분은 자신의 그런 삶을 안도하고 별 문제의식 없이 살아간 반면에 윤동주는 일제강점기에 일본에서 유학하는 걸 부끄러워했다 했잖아. 그거와 마찬가지로 정약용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어떤 새로운 방향을 설정했을지도 모른다는 점에서 어, 우리는 양반이라든가 지식인도 이렇게 다른 사람의 삶을 통해 반성하고 깨달을 수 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배우고 또 어, 따르지 말아야 할 것은 타산지석으로 삼으면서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 선생님이 어, 책에서 읽은 게 있는데 이런 거야. 아마추어와 전문가의 차이가 뭐냐라고 누가 물었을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해. 어, 전문가는 사소해 보이는 것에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다. 어, 어떻게 보면 정약용이 보리타작이라는 이 작품을 지을 때 남들은 무시하는 어, 농사꾼들의 노동을 통해서 깨달은 바가 있었던 그 부분하고도 통하지 않을까 싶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깨달으면서 자신을 계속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만나.